자, 이거 가우스 기호 오랜만이죠? 가우스 기호 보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두 가지. 네, 정수 그리고 한 칸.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가우스 기호가 튀어나온다면 버림이라고. 그럼 소수점을 버렸기 때문에 얘는 항상 정수가 돼야 되고, 어디 사이에 정수가 돼야 돼? 등호는 왼쪽. 자, 왜냐면 버렸기 때문이죠. 야, 버리면 커져, 작아져? 작아져? 소수점 버렸으니까 작아지겠지. 그러니까 등호는 왼쪽이야. 알겠어요?
N이 뭐예요?
정수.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이것만 알아두면 되지. 버림, 버림, 소수점 버림. 자, 그럼 얘가 어떻게든 뭐 상관없이 어쨌든 인수분해 해야 될 거 아니냐. 2차 꼴이니까. 됐어요? 그럼 이 가우스 x가 식이 0보다 작으니까 어디랑 어디 사이가 돼? 두 근 사이가 되죠. 내 말 맞아요? 내 말 맞냐고. 그럼 여기서 바로 나왔네. 자, 아까 가우스 기호 쓰면 무조건 정수 된다 그랬는데 1하고 4 사이에 정수래. 몇 개? 그리고 그럼 아직 안 끝났죠. 자, 그럼 가우스 x가 2가 되려면 저 버려서 2가 돼야 돼. 어디랑 어디 사이야?
뭐,
그쵸. 등호는 항상 왼쪽 작아져야 되니까. 자, 그럼 얘는 합치면 2하고 4 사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가우스 x 나오면 쫄지 말고 한 칸 사이에 정수다. 즉 소수점 버린다. 자, 20번 봅시다. 자, 우리 이렇게 보면 불편해야 돼. 마음이 많이 불편해. 왜? 안 보여. 누가 안 보여? 얘들아, 누가 안 보여? 그리고 반지름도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끝. 그럼 결국 이 파란 원 위에 한 점이 있는데 직선 누구까지의 거리?
그럼 이 직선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즉 직선이 여기 있는지 또는 접하는지 또는 밖에 있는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네, D하고 R, 즉 중심 몇 콤마 몇? 즉 1,2하고 이 직선 요 사이의 거리를 생각을 해줘야지. 공식 써. 자, 1,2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얼마? 루트 2분의 거리니까 마이너스 없지. 유리화 끝까지 해주면. 그럼 이제 2루트 2하고 반지름 1하고 누가 더 커? 그럼 셋 중에 누구야? 예, 잘했어요. 그럼 이거 이미 구해놨죠? 이 전체 길이가 얼마라고? 그럼 있잖아. 거리 최소값은 어디야?
이렇게
그렇지. 반지름 뺀 만큼이 요 거리의 최소값 요만큼이 되겠죠. 그럼 최대값은?
이렇게
그렇지. 반지름만큼 더 간 거지?
네.
반지름만큼 더 간 거지? 빨간색에서 요 전체 2루트 2 플러스 1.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뭐 합차 공식이니까. 됐습니까? 자, 두 원이 직선 L에 대한 서로 대칭이래. 그럼 이렇게 생긴 거지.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소리고. 내 말 맞아? 자, 그리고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겠죠. 그럼 원엔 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즉 누가 대칭이면 돼? 결국? 네. 센터가 중심이 되죠. 근데 센터가 중심이란 뜻이죠. 뭐라 그랬지? 자, 그러니까 중심이 대칭이면 되죠. 알겠어요? 그럼 우리 이제 맨날 했다고, 야, 얘 직선 아니냐? 딱 두 가지만 구하면 되잖아.
내 말 틀려요? 자, 얘가 대칭이니까 점은 당연히 중점이죠, 중점. 그래서 몇 콤마 몇이 돼요? 여기 중점?
2,0.
그럼 기울기만 구하면 되네. 안 쓰는 거 뭐 있어? 대칭이니까.
그치?
그럼 이 까만 선 기울기 나올 거야. 왜? 점 몇 개 줬으니까.
2분의 1.
자, 그럼 2분의 1이랑 어떤 기울기랑 곱해서 수직이니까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0.
그래서 기울기는 자동으로,
마이너스 2. 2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저 새끼가 낚시했어. 자, 그래서 직선 L은 Y는 뭐 전개해서 이쁘게 써주면 되겠지. 됐냐? 자, 이쯤 됐으면 3회 혼자 풀만도 하다고 난 느끼는데.